최고! 만세! 만세!
여기가 꼭 서울시청 앞 광장 같아요. 여러분, 2012년 제가 첫 번째 국회의원 선거할 때 우리 박근혜 당시 비대위원장이 우리 춘천을 다녀왔습니다. 그때 저 풍물시장에 구름 관중이 모였는데 그때 5만 명 모였다고 했습니다. 제가 보니까 저 끝이 안 보이는데요. 풍물시장보다 훨씬 넓은 이 대로변을 여러분들이 다 보여주셨습니다. 5만 명이 두 배가 더 될 것 같습니다.
15만.
지금 여기는 이 유튜브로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, 또 해외에 계신 해외 교민 여러분들이 다 보고 계십니다. 여러분, 지금 여기는 서울시청 앞 광장이 아닙니다. 이 강원도 춘천 동내면 거두리입니다. 네, 태극기의 물결 끝이 안 보입니다. 여기는 강원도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면입니다. 면. 그래도 살만하죠? 네! 춘천 어떻게 좋습니까, 여러분?
좋습니다! 김진태 의원님이 있어서 좋습니다!
여러분, 제가 정말 이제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당장 내일부터 국회가 열리는데 지금 야당들은 이 특검 기간 연장하는 특검법 개정안을 내서 밀어붙이려고 합니다. 이거 해줘도 되겠습니까, 여러분? 그거를 담당하는 국회 법사위에 제가 있는데 그게 마음대로 되겠습니까?
안 된다! 안 된다! 안 된다! 안 된다!
자, 그런데 제가 그렇게 목 내놓고 반대하니까 저를 어떻게든지 끌어내리려고 합니다.
안 돼요!
여러분,
안 돼요! 안 돼요!
벌써 작년 국회의원 선거 지난 지가 언제입니까? 1년이 다 돼가는데 그걸 가지고 뒤늦게 이제는 전 선거법으로 재판까지 받아야 됩니다. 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당당하게, 당당하게 맞서겠습니다.
김진태! 김진태! 지키자!
여러분, 그리고 이제는 그 여당 법사위의 간사를 맡고 있는데 그 간사직에서 또 끌어내리려고 합니다.
안 돼요!
우리 당이 아무리 정신이 없다고 하더라도 무슨 야당이 간사 내려오라고 한다고 저를 쫓아내가지고 이래가지고 말이 되겠습니까, 여러분?
말도 안 돼! 안 된다! 안 된다!
그 특검법 기간 연장, 여러분, 특검한테 그렇게 당하고 그거를 또 연장을 해줘야 되겠습니까?
안 돼요. 안 돼요!
예?
안 돼요!
우리가 바보 천치냐고요?
맞습니다!
제가 있는 한 절대 기간 연장은 안 됩니다. 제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안 됩니다!
김진태! 김진태! 김진태!
그리고요, 또 했습니다. 자, 지금 이 고영태 일당 그 녹취록 여러분 다 들어보셨죠? 이게 정말 말이나 됩니까? 이 애송이들이 대한민국 대통령을 개라고 합니다. 개! 개한테는 더 이상 돈을 받아낼 게 없다고 합니다. 대통령이 지들 친구입니까, 여러분?
아닙니다!
도대체 이런 애들이 나라를 쥐고 흔드는데 이 많은 시민들이 있는데 그걸 막아내지 못한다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, 여러분? 저는 당당하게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촉구합니다. 지금 당장 법무부에 고영태 일당 수사하도록 지시하세요! 그리고 법무부는 검찰의 수사지휘권을 발동해서 고영태를 구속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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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영태를 구속하라! 구속하라! 고영태를 구속하라! 구속하라! 고맙습니다. 정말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은 몰랐습니다. 우리 춘천은 애국 보수의 성지 같은 곳입니다. 6.25 때 우리 이 소양강 전투에서 맨몸으로 적의 탱크를 막아서 여기서 북한군의 이 공세를 사흘 동안 저지해서 그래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, 우리 대한민국이 지켜진 곳입니다, 여러분! 맞습니다! 이곳에서 다시 한번 우리 애국 시민들이 힘을 모아서 우리 대한민국을 꼭 지켜주십시오!
김진태! 김진태! 김진태!
정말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 보면 눈물이 납니다. 어떻게 그 먼 곳에서, 부산에서, 대구에서, 대전에서, 미국에서도 오시고 캐나다에서도 오시고 호주에서도 오시고 모든 곳에서 다 와주셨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 저를 보더라도 절대 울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 울지 마십시오.
울지 마!
왜냐?
울지 마!
왜 그러냐?
울지 마!
왜냐? 여러분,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는데 왜 우십니까?
맞습니다!
우리가 이긴다!
이긴다!
우리가 이긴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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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이미 분위기는 바뀌었습니다. 다 뒤집어졌습니다, 여러분! 맞습니다! 헌법재판관들이 귀가 있고 눈이 있기 때문에 이 장엄한 태극기 물결을 보고도 어떻게 오판을 하겠습니까? 이제 이 태극기 덕분에 현명한 판단을 해줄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, 여러분! 확신합니다! 네, 여기는 이제 제 정말 안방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제가 더 긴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많은 연사분들 좋은 말씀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그동안 했던 말 세 가지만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 11월이었습니다. 우리 당 의원총회에서 다들 우리 당 지도부를 비판하면서 어떻게든 당을 흔들려고 할 때 제가 한 말이 이거였습니다. 우리 새누리호는 난파 직전이다. 나는 새누리호에서 죽겠다. 누구처럼 대통령 나가라, 당대표 나가라 하지 않고 그 배와 함께 가라앉겠다. 여러분 맞습니까?
맞습니다!
진실하다! 진실하다! 진실하다!
김진태! 김진태!
여러분,
김진태!
그리고 그 촛불 발언, 그게 바로 이 편파적인 특검을 통과시키는 그 법을 막다가 나온 말입니다. 촛불은 촛불일 뿐 바람 불면 꺼진다.
맞습니까? 맞습니다! 촛불은 촛불일 뿐 바람 불면 꺼진다!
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배신자들이 당을 떠나서 새로운 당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그때 한마디 했습니다. 나는 한식에 죽으나 천명에 죽으나 어차피 한 번 죽는다. 그러나 배신자들은 한 번, 두 번, 여러 번 죽을 것이다. 안 그렇습니까?
맞습니다.
여러분, 제 이름을 부르시면 안 됩니다. 본래 그러면 제가 더 위험해집니다. 그렇지만 대통령 탄핵 결정이 기각될 때까지는 제 이름을 불러주십시오, 여러분.
김진태! 김진태!
여러분, 왜 그러냐? 저를 위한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제 이름을 부르면 부를수록 적들은 저를 더 잡아먹지 못해서 난립니다.
아이고, 이거.
저가 더 위험해집니다. 그렇지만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지켜주시지 않으면 대통령을 지킬 사람이 없습니다.
네, 안 됩니다. 맞습니다.
힘을 모아주십시오. 탄핵이 기각될 때까지 저를 지켜주시고 대통령을 지켜주십시오.
김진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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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진태!